복슬복슬 털뭉치에 달린 콩 세 개. 이 귀여운 생명체는 나의 사랑스러운 강아지 콩이입니다. 열아홉 살의 여름, 콩이는 우리의 가족이 되었습니다. 콩이는 작지만 저와 가족들에겐 삶의 활력소 같은 존재였습니다. 힘들었던 고삼 수험생 시절, 저는 공부를 마치면 가족이 잠든 새벽에 귀가하는 것이 일상이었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집에는 반쯤 잠긴 눈으로 저를 맞아주는 친구 콩이가 있어 외롭지 않았습니다. 콩이가 특별했던 이유는 콩이의 격렬한 환영식 때문인데요. 콩이는 집에 돌아온 모든 가족들을 핥아주며 환영했는데 그 환영은 이제 그만해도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끊임이 없었습니다. 가족 중에서 콩이를 가장 위해주고 콩이와 가장 오랜 시간 함께한 사람은 주부였던 엄마였습니다. 콩이도 그런 엄마를 가장 좋아했습니다. 엄마는 항상 목줄을 달고 자유롭게 산책하지 못하는 콩이를 가엾게 생각했습니다.
지금 이 초원에 왔으니까 얼마나 신나겠어. 어, 진짜 귀엽다.
난리가 났어.
얘 집에 막 갇혀 있어가지고 봐라. 이렇게 자유롭다. 냄새도 맡고 막.
그리고 사고는 한순간에 일어났습니다. 엄마는 목줄을 하지 않고 문을 열었고 콩이는 쏜살같이 뛰쳐나가 시야에서 사라졌습니다. 콩이를 찾은 곳은 차가 쌩쌩 달리는 도로 위였습니다. 알바를 하고 있던 저는 소식을 듣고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저는 집으로 가는 길 내내 마음속으로 엄마를 탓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집에 왔을 때 콩이의 죽음을 그 누구도 탓할 수 없었습니다. 가장 힘들고 슬픈 사람은 제가 아닌 가장 오랜 시간 콩이와 함께 있었던 엄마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콩이를 죽게 했다는 죄책감에 슬퍼하는 엄마를 저까지 탓할 수는 없었습니다. 작은 꼬리를 흔드는 모습, 앉아있는 법을 몰라 철푸덕 엎드린 모습, 뛰어와 품에 안기는 모습, 콩이의 모든 순간들은 저의 기억에 남아있습니다. 콩이는 떠났지만 제 인생의 가장 큰 슬픔과 기쁨을 차지했던 콩이를 저는 영원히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